과연 음, 요새 뭐 참치캔 온다고 이슈가 많았는데 그래도 완충제도 붙어있고 에어캡도 빵빵하게 있고 실도 봉인 실도 안 뜯겨 있고.
바로 뜯을 거야?
뜯어볼까? 이렇게 뜯어. 아, 이거 뜯어야 되겠다. 어, 뜯어?
뜯어.
뜯어. 에잇 에잇. 짠.
오, 대박.
카메라, 카메라 진짜 크다.
우와.
오, 하루, 하루 카메라.
카메라가 근데 되게 튀어나와 있는 것 같아.
음.
이렇게 옆에서 보면 보이려나? 엄청 튀어나와 있어. 음, 색깔은 예쁘다.
짠짠. 케이블만 한다 진짜.
그러네.
이거 아마 그거 핀, 유심 핀일 거고.
음. 이거 우리 얼마나 기다렸지? 시키고?
십이일 날 시켰으니까, 십이일 날 시켰으니까 오늘 이십구일, 십칠일?
십칠 일.
짠짠. 어,
이게 뭐였지? 아이폰 식스?
식스에스.
식스에스. 이거 한 육 년 썼나?
그치. 나오자마자 그때 십오 년도에 오, 한대. 그러지 마.
이거 육 년 쓰고 이제 십삼으로 드디어 갈아탔어.
십삼 아니라고. 십삼 프로라고.
십삼, 십삼 프로.
삼십 프로. 오, 안 돼. 우리 하루야, 제발. 나의 소중한 아이폰.
사이즈가, 사이즈가 확실히 크긴 크다. 어때, 만족해?
괜찮은데?
근데 저 카메라가 엄청 크고 튀어나와 있어.
괜찮은데? 어차피 그래서 케이스 끼우니까. 케이스 끼우면 잘
응.
보호가 될 거라 생각하고 해야지.
이제 유심칩만 옮기면 되는 거지.
그치. 이거 연결해서 그 뭐지? migration 하고.
응. 이건 빨리 갖다 버리자. 잘 붙였다.
안 붙였는데 아직? 닦는 건데.
아, 그래?
<laughs>
어쩐지 엄청 깨끗하다 했어.
처음에 wet tissue로 닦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물기를 싹. 그리고 미세한 먼지가 있는지를 봐야 돼. 먼지, 먼지가 있으면 이렇게 쭉, 쭉, 쭉.
왜?
먼지가 없는 거를 확인하고
어, 엄청 깨끗해.
확인했으면
응.
정보 필름.
이것도 쿠팡에서 산 거지?
음. 그냥 저렴한 거로 샀어, 제일 처음. 그 다음에 이거를 떼서 떼서
그렇게 붙여?
이렇게 맞춰야지. 자동으로 쫙 붙는데.
음, 손으로 안 해도 되는구나.
이렇게 한번 딱 누르면은 약간 그리고 이렇게 좀 안 되는 데는 그 클리너 천으로 조금 이렇게 밀어주면 짠.
우와.
코리안 빠른 시작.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해서 계속 다른 아이폰 프레임에 맞추면
그럼 지금 데이터 옮기는 거야?
음. 요, 여기 예전에 있던 아이폰 설정대로 그대로 가는 거지.
어때?
시리야, 오늘 날씨 어때?
다음과 같이 말씀해보세요. 시리야, 타이머 삼 분 설정해.
시리야, 타이머 삼 분 설정해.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말씀해보세요. 시리야, 음악 재생해.
시리야, 음악 재생해.
시리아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러게. 엄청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이렇게 왜 어두워서 얼굴 안 나와서?
어? 어, 얼굴 안 나오고 그냥, 아, 그냥 언뜻 보면 난가? 이런, 이 정도?
일단 책을 사야 해. 응, 이렇게.
근데 아세톤은 어디 있어?
이렇게. 우리 집도 휴지통 바꾸고 싶다. 음. 깔끔하다 되게.
저는 카페라, 카페라떼 아이스로 한 잔이랑요. 네.
아, 자리가 또 있네?
아보카도 있어요?